안녕하세요. 인천 연화당 애기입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이번 시간에는 지금 현재 국민의힘 당대표 그 선거라고 해야죠. 그걸 하고 있는데 지금 1, 2위를 다투고 있는 김기현 의원하고 안철수 의원하고 두 분에 대해서 앞으로 당대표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궁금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.
줘봐요. 줘.
사주가 없는데.
사주 참 웃겨 죽겠네. 이제는 이름만. 응? 또 이러네. 또 이러네 나한테. 잠깐만. 안철수.
김기현
응. 그래. 이름만 줘도 된다.
후보
내가 이름만 준다고 못 볼지 알아? 아? 그 고향은 어딘지 알아요? 이 사람들?
고향은 잘 모르겠는데요.
에라이. 아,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감옥 가시러 마음에 안 들어. 진짜 나한테 왜 그래? 어? 자, 국민의힘 당대표랍니다. 당대표 당선이죠? 자, 당대표 당선한다. 재밌네요. 더 재밌어. 응? 자, 지금 봤을 때 내가 이게 봤을 때는 이 안철수란 이 분이 말실수를 하셨어. 말실수를 해가지고 조금 이 사람 조금 지금 위태로워. 그 전에 이게 뭐, 응? 지금은 좀 조용히 하고 있겠지만 이 사람은 조금 안 될 확률이 많아. 이 사람은, 네? 이 사람이 모르겠어. 되면 되고 딱 놔야 되는데 이 사람은 안 될 확률이, 어? 뭔 말실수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안 될 확률이 많아. 밀고 있질 않는데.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적을 만들었네. 한마디로 적을 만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되게 힘들대. 이 사람은. 이거를 본인이 뒤집지 않는 이상은 이 사람 힘들 거예요. 당대표 하기 요번에는. 본인이 이거를 어떻게든 만회해가 디벼야 돼. 그래야지 당대표가 되지. 안 그러면 그래도 힘들겠어. 요번에 보니까. 왜 그러면 본인이 벌써 실수해가지고 벌써 끝났네. 벌써 말 실수해가지고 끝났어요. 이 사람은 내가 봤을 때는 아사리 정치보다는 하고 있는 사업을 하는 게 더 나아. 지금 당장 좀 깨갱깽 해가지고 사업에만 좀 열중했으면 좋겠어.
근데 이 사람도 조금 꾸리꾸리 하긴 하네. 응? 꾸리꾸리 하긴 해요. 어? 본인이 이렇게 봤을 때, 어? 사람이 조금 뭐라지? 뭔가가 뒷받침이 부족해. 이 사람이 뭐가 되기 위해서는 이 사람 자체가 조금 부족해요. 이 사람이 뒷팀도 뒷팀이지만 본인의 그 기도 그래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어? 이게 봤을 때, 자, 김기현이라는 이 사람은, 근데 이 사람은 성격 자체도 조금 뭐라지? 조금 성격이 그래요. 어? 좀 조용해. 좀 튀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. 근데 이렇게 하려는 거는 말할 때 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욕심은 있어. <laughs> 마음의 욕심이 좀 커. 그래서 하고 싶은 거고 본인이 이 길을 좀 가고 싶어 했기 때문에 이 지금 당 대표 놓은 거거든요. 근데 이 사람이 아마 될 것 같아. 근데 좀 뭐라지? 원래는 될 사람 된다기보다는 좀 안 될 정상인데 왜 튀는 인물이 아니거든. 근데 뭔 이유에서 조금 허수아비처럼 누군가 세워놔려 하는 건지 그런가 봐요. 그래서 아마 이 사람이 될 거야. 이 사람이 제일 될 확률 커요. 이 사람이 될 확률 제일 크대. 이 사람이 될 확률 제일 크대. 이 사람 말고 여자 후보는 없어요?
예, 여자 후보는 없어요.
원래 여자 후보가 돼가지고 여자 후보가 되는데 누가 까였나 보네. 또? 어? 누가 또 까였나 봐요.
네.
모르겠어. 여자 후보가 갑자기 튀어나오는데 없다는 거 보니까 원래, 응, 어.
나왔다가, 나온다고 했다가 그만뒀죠.
왜? 네가 구리니까. <laughs> 그거 내가 봤을 때 그것만 네가 구리니까, 어? 위에서 본인들 깔까 싶어서 그래. 어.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은 그래서 이 지금 길문이 이렇게 열린 거예요. 이 김기현이라는 사람이. 그래서 튀는 거야. 응? 그래서 될 확률이 큰다는 거야. 야, 이 안철수 이분은 그 실수 때문에 <laughs> 조금 그 사업하래. 그냥. 이 사람은 그냥 사업하는 게 맞아요. 응? 본인이 아무리 지금 뭐 할래도 지금 본인 형국이 막혀 있어. 응. 아살 해가지고 나중에 축분하게 되지 말고 <laughs> 안 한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이 사람. 이 사람 만약 지금 이렇게 당대표가 되고 날뛰고 하잖아요. 나중에 이 사람 발라나 사업체도 발라나 다 뒤집혀. 아서 조용히 있는 게 나아요.
되면 김기현이야 된대. 되면. 일단은 그렇게 신령님 말씀하셔. 응. 뭐지 이렇게 아무것도 없고 그것도 없는 사람이 갑자기 티 놓을 때는 누군가가 밀어주려나 봐. 김기현을. 그래서 이 사람이 되려나 봐요. 이 아빠는 밉보여서 내가 볼 때는 뭔가가. 응. 원래는 이 아빠하고 그 지금 그 여자분 이름 뭐야? 원래 여자 하나 더 있다는데?
나경원 님이라고 있어요.
그 여자분하고 원래는 이렇게 두 명 붙어 되거든? 근데 이 엄마야도, 안 내려가려다 어쩔 수 없이 내려간 거고, 이 아빠도 어쩔 수 없이 지금, 내가 봤을 때는 까인 거야, 위에서. <laughs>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내가 볼 때는 그래. 지금 이렇게 이름 넣고, 이렇게 조금, 이렇게 봤을 때는 <laughs> 그냥 까인 거야. 어? 한마디 까인 거예요. 그래서 요거 뭐 당 대표는 김기현 이분이 될 확률이 높아. 아마 될 거예요. 이분이. 내 눈에 그렇게 보여. 응. 이 안철수란 이분이 뭔가가 뒷바뀌지 않는 이상은 김기현이 될 겁니다. 몰라 또 한두 명 더 있다는데 후보가?
예, 두 명 더 있어요.
두 명 더 있어?
예, 네 명이 지금 하고 있어요.
아 진짜? 두 명은 누구야?
천하람 변호사하고 황교안, 예, 황교안 님이요.
황교안. 누군지 모르겠다.
네,
뭐 내가 다 모르지 뭐. 그 사람들 중에서는 그 영향력이 별로 없네. 그 사람들. 아직까지는. 응. 아직까지는. 왜 그러냐면 천하람은 내가 볼 때는 좀 어리네.
네.
네. 어리니까 왜 그러면 위에서 인정 안 해줘. <laughs> 그 국회의원들이 별로 인정 안 해줘. 어? 아사리 그 누구지? 전 요 당 대표가 또 있었잖아 누가.
아, 이준석 전 대표요?
어, 네. 몰라 그 사람은 내가 볼 때 그 사람 말빨도 좋고 또 최대한 그렇게 있기 때문에 된 건데 천하람 내가 그 사람 볼 때는 그렇게 될 그 확률은 적어. 어? 왜냐면 보기에 좀 이용해먹고 그게 힘드니까 <laughs> 그런가 봐.
네.
어. 그래서 아마 안 뽑을 거예요. 그 사람은. 어. 저기 아빠야는 다른 아빠야는 뭐 안 돼. 다른 아빠야도. 이 두 분 중에 한 분인데 내가 볼 때는 김기현이가 큽니다. 감사합니다. 연화당 애기였습니다.